안녕하세요. 현세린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승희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프로입니다.
오늘이 마지막 대회 날이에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일 년 동안. 유종의 미를 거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유종의 미처럼 이 미로 끝나는 질문들을 몇 가지 준비해봤어요. 아름다웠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아침에 이제 티업 나갈 때 날씨가 화창하고 깨끗할 때가 이때가 제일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시합 다 끝내고 집으로 가는 길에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멀리서 저희 집 아파트 그 위에 불빛 같은 게 보이거든요. <laughs> 마음이 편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씨씨마다 좀 분위기나 풍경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응. 가장 이뻤던데. 라비에벨? 이번 주? <laughs>
제주도에서 이 주 동안 경기를 하느라 애완견이랑 같이 비행기에 같이 타고 갔던 게 저한테는 아름다웠고 뭐 또 풍경도 되게 아름다운 모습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좋은 풍경이 있는 골프장에서 일 년 동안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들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 너무 잘 답변했다. <laughs>
가장 즐겁게 했던 음식이 있다면?
매 대회에 한 끼는 <laughs> 치킨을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굽네 치킨 고추 바사삭을 제일 좋아하는데 보고 계시나요?
이렇게 상호명 말해도 되나?
굽네 치킨?
요즘 분식이 너무 좋아서 추우니까 이제 붕어빵도 사 먹고 고구마도 사 먹고.
닭갈비든 뭐 치킨이든 닭도리탕이든 뭐 닭이 들어간 거면 다 좋아해서 <laughs>
전 제주도 흑돼지집.
오늘 그럼 춘천 닭갈비 드실 생각이세요?
저는 후보에 있습니다. 네.
<laughs> 전, 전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준비를 했어요.
오.
치즈 없는 피자, 도우 없는 피자. 하나, 둘, 셋.
도우 없는 피자.
도우 없는 피자.
왜요?
치즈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치즈 없는, 없으면 피자가 아니죠.
네.
아.
치즈! <laughs> 고, 선택이 안 돼, 선택이 안 돼.
<laughs> 잠깐만! 너 아까 치즈가 없...
아, 치즈 없으면 안 된다는.
어. <laughs> 아, 아니 밸런스 게임 할 줄 몰라? <laughs>
튀김옷 없는 치킨, 치킨 없는 튀김.
<laughs> 말이 돼? 튀김은 없는 거.
근데 그건 백숙 아니야? <laughs>
튀김옷 없는 치킨.
튀김 없는 치킨. 그냥 치킨이면 다 좋습니다.
토마토 맛 토마, 토마토.
안 고르면 안 돼요? <laughs> 다 먹어야 돼? 뭐 먹는 거
어, 밸런스 게임 모르냐고!
아니.
하나, 둘, 셋.
토마토마토.
토마, 토마토. 바닥에 있는 통 어떡해.
아쉬웠던 대회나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음. 음.
에버콜라겐 때 왼쪽으로 해저드 <laughs> 빠져가지고 잘 가다가 왜
저는 한국 오픈 때 첫날 샷이글을 하는 홀에, 홀에서 두 번째 날에 이제 투온 공략을 하려다가 양파를 쳤거든요. <laughs> 그 홀이 기억이 제일 남는 것 같아요.
저희 스폰서 대회에서 잘 해보고 싶은 마음이 컸었거든요, 항상. 오히려 아마추어 때는 저희 대회에서 <laughs> 오히려 잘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프로 와서는 조금
KLPGA 선수권 대회 때 아쉽게 준우승한 거 그게 가장 아쉽고, 네, 그렇습니다.
그냥 뭐 일 년 내내 아쉬웠지만 <laughs>
맞아요. 한 해가 아쉽네요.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한 나만의 계획이 있으실까요?
솔직히 뭐 마지막 대회 뭐 우승하면 물론 좋겠지만 재밌게 한 해를 보내는 게 가장 커야 될 것 같아요. 화를 낼 순 없으니까. <laughs>
너무 성적에 연연하는 것보다는 일 년을 마무리하는 대회이니까 끝까지 즐거운 마음 잃지 않고 잘 기분 좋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운동이나 여행이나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약간 이런 거.
마지막 시합 중에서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이미 다 여행 계획을 <laughs> 좀 짜놨는데 <laughs> 제주도 갈 예정입니다.
지금 자신의 기분 상태를 몸으로 좀 표현한다면.
몸으로? 무야호.
엄지척.
끝났다, 얘. <laughs> 만세.